음, 음, 음. 아, 나는 인어야. 난 인어라고. 어, 잘 잤다. 음, 안녕, 친구들. 나는 다인이야. 우후. 아, 빨리. 아, 뭐하지, 오늘 하루도. 한번, 아이고, 어. 오늘 하루도 뭐하지, 건데, 진짜. 어, 어디 보자. 안 돼. 하필 이럴 때 이게 뽑, 뽑히다니. 헉. 하필 이럴 때 뽑히다니. 어디 보자. 오늘은 진짜 뭐하지? 음, 오늘은 재밌는 걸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내가 무척 심심하거든. 난 심심하면 안 되는 요정이야. 심심하면 이렇게 무섭게 된다고. 안 무섭니? 그러니까 나에 대해는 잘 알아두는 게 좋을 거야. 아, 저기까지 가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릴 텐데. 한번 가봐야겠다. 이 차, 이 차. 어, 이 차, 이 차, 이 차, 이 차. 어, 됐다. 아이고, 이제 됐다. 이제 여기는, 아, 뭐하지? 어, 저기 무슨 빨, 빨간 게 보인다. 빨리 가봐야겠지? 빨리 가봐야지. 오. 와. 어, 이게 뭐지? 완전 좋네. 음, 나랑 아주, 어, 태극기 색이네. 한번 만져볼까? 아, 뭐 느낌은 뭐 별, 별로 안 나네. 음, 심심해. 아, 모르겠다. 음, 음, 아, 어디. 안 되겠다. 구경을 가야 되겠어. 여기는 내, 내 집이 아니야. 여기는 인간의 집이지. 우선 빨리 걸어가 봐야지. 걸어가야겠다. 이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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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차. 오차, 오차. 걸어가면 뭐가 있지? 응? 응, 여기다. 어, 여기 푹신푹신하다. 음, 음, 자, 어, 신발이 있네. 신발. 음, 음. 가봐야 되겠다. 음. 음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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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와. 너무 좋은데? 음. 어, 궁절, 궁절. 궁절, 궁절. 아, 무서워, 캄캄해. 어, 난 그냥 가야겠다. 음, 음, 응? 내 아름다운 거리를 볼 수 여기 시계네. 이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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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압. 난 너무 심심해. 심심하다고. 나를 왜 에버란 준비하면 끝장이야. 휴대폰 케이스네. 음, 친구들, 그러면 다음에 계속된다고 집 구경했으니 다음에는 노는 기다. 알겠나? 알겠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알겠지? <clears throat> 우선 컷.